자, 릭 1번은요 B 플랫 메이저 pentatonic입니다. 자, 4번 줄 8플랫을요 반박 쉬면서 up으로 치고 들어가시면 돼요. 그죠? 손가락 2번으로 3번 줄 7플랫 슬라이딩으로 들어오죠. 그 다음에 2번 줄 6플랫, 8플랫, 1번 줄 6플랫 커팅, 그죠? 스타카토로 딱 끊어주시고 4분의 1은 choking인데 choking 하신 다음에 피크로 살짝 줄을 대주세요. 그러면 커팅이 되겠죠? 그죠? 그래서 자, 이렇게 한번 쳐보십시오. 자, 릭 2번은요. 자, 손가락 3번으로 지금 2번 줄 11플랫이죠. 자, 잡으시고 16분음으로, 그죠? Down 해주시고요. 손가락 1번으로 9번 플랫, 그죠? 그 다음에 11플랫 치시고요. 바로 full bending 합니다. 그죠? 다시 내려오시면서 10번 손가락 2번으로, 그죠? 10번 플랫 잡으시고 다시 그대로 choking 하시죠. 그죠? 그리고 다시 내려오고 9플랫 잡으시고 그 다음에 2번 줄 11플랫 다시.
자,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. 자, 릭 3번은요. 자, 손가락 3번이 3번 줄 10fret입니다. 10fret으로 슬라이딩으로 내려오죠. 그 다음에 손가락 2번으로 2번 줄 9프렛. 그죠? 다시 손가락 3번으로 3번 줄 9프렛 하시고요. 손가락 1번으로 6프렛을 치십니다. 그리고 손가락 3번이 3번 줄과 4번 줄을 동시에 조인트로 누르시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손가락 지금 3번이요. 그죠? 2번 줄까지 눌러주십니다. 그런 다음에 2번 줄 치시면 되겠죠? 그리고 손가락 자, 1번이 3번 줄 6프렛, 그리고 다시 손가락 3번이 4번 줄 8프렛입니다. 그리고 손가락 1번으로 5프렛을 치시고요. 손가락 2번으로 3번 줄 6프렛을 살짝 choking을 해주시는 거예요. 4분의 1 choking이죠. 그죠? 4분의 1 bending을 해주시고 손가락 3번으로 다시 4번 줄 8프렛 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릭 4번은요. 자, 손가락 3번으로 4번 줄 8프렛입니다. 8프렛. 3번 줄 6프렛이죠. 그죠? 6프렛에서 8프렛 갔다가요. 8프렛에서 슬라이딩으로, 그죠? 슬라이딩입니다. 그래서 손가락 4번으로 지금 2번 줄 11프렛입니다. 11프렛.
손가락 2번으로요. 지금 1번 줄 9플랫을 치고 있죠. 그래서 한번 더 해볼게요. 4번 줄 8, 8, 6, 8, 10, 11, 11, 9, 그죠? 4분의 1 choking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릭 5번은요. 자, 손가락 지금 1번으로 11플랫이거든요. 자, 치시고 14플랫 full bending 하시면 돼요. 그렇죠? 내려오시면서 다시 1번 줄 11플랫, 그리고 다시 반음 choking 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다시 내리시면 되겠죠? 치십니다. 내리고, 그리고 다시 2번 줄 14플랫을, 그죠? 4분의 1음 choking, quarter choking을 하시고요. 3번 줄 10플랫으로 오시면 돼요. 자, 릭 6번은요. 3번 줄 10플랫입니다. 그래서 손가락 1번으로 치주시고요. 4번 줄 12플랫이죠. 그 다음에 hammering and pulling off로요. 3번 줄, 그죠? 다시 4번 줄 12플랫. 그런 다음에 3번 줄 10플랫. 그죠? 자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자, 릭 7번은요. 자, 손가락 3번이 10번 fret입니다. 그죠? 그래서 hammering으로 12fret hammering으로, 그죠? 치시고 손가락 2번으로요. 2번 줄 11fret 치신 다음에 13fret을 반음 bending 하시고요. 내리면서 11fret. 자, 릭 8번은요. 손가락 3번이 3번 줄 13fret입니다. 슬라이딩으로 오시죠? 그리고 손가락 2번으로 12번, 손가락 1번으로 다시 10번으로 갑니다. 10번에서 hammering and pulling off. 손가락 4번으로요. 4번 줄 13fret. 자, 이렇게 해볼게요. 그리고 다시 3번 줄 10fret에서 12fret까지 hammering. 다시 손가락 2번으로 2번 줄 11fret 치시고요. 13fret, 그죠? 반음 choking 하신 다음에 11fret.